자, A-B랑 B 빼기 C 값을 알고 있을 때 다음 값이 뭔지 물어봤는데, 자, 이제는 이거 당연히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. 이분의 일에 외우고 있을 거라 보고 바로 적을게요. 외우세요, 여러분들아. A-B 하도 많이 나오죠. B의 완전 제곱에 플러스 B-C의 완전 제곱에 플러스 C-A의 완전 제곱. 요거랑 같은 식이죠. A-B 값은 알고 있으니까 대입하면 되고 B 빼기 C도 알고 있으니까 C 빼기 A를 구하기 위해서 요놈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되지? 더하면 되겠죠. 두 개 더하면 A 빼기 C가 될 것이고 B는 사라지고, 자, 육하고 마이너스를 더하니까 사, 이렇게 되는 거 맞나? 다시 왼쪽에는 요놈하고 요놈 두 개를 더했단 말이야. 두 개 더하면 A 빼기 C가 되고 육과 마이너스 더하면 사가 되는 거 맞네. 자, 그러면 C 빼기 A 값은 뭐야? 굳이 C 빼기 A를 구할 필요 없지만 A 빼기 C가 사니까 C 빼기 A는 마사겠네요. 자, 대입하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에 A 빼기 B가 육이었으니까 육의 제곱 삼십육, 그 다음에 더하기 B 빼기 C의 값이 마이너스 이야 제곱하니까 사가 될 것이고 더하기 C 빼기 A는 마사인데 제곱할 거니까 십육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얼마야? 사십에다가 오십육 나누기 이 했을 거니까 이십팔이 됩니까? 이렇게. 맞죠? 다시 사십, 오십육 맞네. 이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.